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건 여기에다가 전개하는 걸 제일 싫어해.
어.
부탁할 거는 무슨 일 있어도 전개할 생각을 그렇게 하지 마. 계속 말하지만 수학을 노가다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영 집어넣고
이.
이 생각.
음.
알았니?
네.
저 부탁할게. 이거 웬만하면 선생님이 입학 테스트 같은 거 만들면서 항상 일 번이나 이 번에 넣어놓는단 말이야. 항등식 기본. 근데 저기에다 전개한 애들이 절반 이상은 넘어. 진짜 상상을 초월하겠지만 항상 그래. 수학상 보면서. 근데 그렇게 하는 순간에 니네가 이게 고등수학을 배운다는 개념이 아니야. 어, 우리 나머지 정리도 알지? 나머지 정리 진짜 나누어서 뭘 하는 거냐?
아니요.
아니지. 뭘로 나누어진대. 그러니까 뭘 넣겠대 라는 생각이 먼저잖아. 그러니까 생각의 구조가 중학교 때는 그냥 그래도 막 양쪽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 막 이런 것까지는 이해하지. 아니 고등학교 가면 그런 개념 절대 아니야. 영 집어넣었대. 싹 날라가고 영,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 씨인가? 씨는? 그 다음에 일, 마 일 집어넣었대. 쟤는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냐? 얼마니?
십이?
구.
아, 그건 구구나.
<laughs> 마 일이니까 너 날라갔고 너 날라갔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비인가? 맞니?
네.
네.
플러스 삼 비잖아.
네.
어.
어.
그래서 b는 여기 이 집어넣었대.
삼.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라지고 십인 게 가 맞니?
네.
네.
어. 이 집어넣었더니 뒤에 거 두 개 날라가고 쟤는 육 에이,
육 에이. D.
a는 이.
음.
에이비씨를 뭐래요?
제곱해서
음, 그러니까 얼마니까?
사, 구, 사니까 십칠.
십칠.
이십오 번.
진짜.
이십오 번도 물론 보고 양쪽 전개해서 비교한다는 생각이 나쁘진 않다.
응.
하지만 무슨 식인가? 항등식이다. 맞니?
네.
네.
우리가 처음에 할 수 있는 생각은 x에다 뭐 넣겠다?
삼.
그렇지. x에다가 삼을 넣는 순간 뒤에가 편안해지잖아.
네.
그치? 힘 올리고 구 에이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십이. a 나오네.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나온대. 됐니?
네.
그러고 나서 자꾸 뭐가 오는데 괜찮아. 그러고 나서 아, 다 구했네. 뭐 구하냐면 이럴 때도 좀 문제를 이제 빨리 푸는 요령이거든. x에다가 이를 넣는 게 가장 빠르잖아.
음.
여기는
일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이지. 됐니?
네.
물론 선생님 저는 불편해서 마이너스를 넣고 싶어요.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시간을 줄이는 게 일이지 뭔가 이거를 열심히 전개해가지고 양쪽 비교하고 그건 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야. b는 얼마 나오나?
일.
음. 우리 더 하시는 거 할 수 있겠죠. 할게.
네.
이거는 k에 관한 거니까 이거 이거 k 이거 이거 하는 거 다 알 거라고 믿어.
네.
두 번째 무슨 식이야? 똑같이.
항등식.
사실 이거 이거 해도 돼. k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었어요.
음.
사라졌죠. 여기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y 플러스 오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 여기에다가 사실 이 생각도 다 가능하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이해돼요 지금?
네.
음. 그러면 저기가 삼분의 오 엑스 플러스 오는 영, x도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이냐?
네.
어. 똑같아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저거 k 묻는 거 다 알 거 아니야?
선생님 y 일 아니에요?
응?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Y.
y가 일이야?
네.
아, 그렇구나. 간다?
네.
x에다 뭐 뭐 넣는다는 생각 다 가능?
일과 마이너스.
그치? 일 넣으면 어차피 날라가고 a 더하기 b 일 빼기 이 플러스 사 빼기 삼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영.
됐나?
마이너스
마 일, 마 이, 마 사, 마 삼. a는 얼마 나오나?
a는 마이너스
b는 제곱했더니 스물다섯 더하기 스물다섯.
제곱 위에다가 숫자를 써가지고 그냥 구하는 건가요?
가자. 얘는 뭐 하라는 거지?
X에다 영과 일. 영이랑 일이랑
어, 일을 넣어봐요.
문제 풀 때 주의할 것은 어떤 문제들은 에이 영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 구할 때 있고 에이 원부터 에이 에잇까지 구할 때가 있어.
네.
그건 꼭 잘 보고 구분해야 돼.
네.
X에다가 먼저 영을 넣었다는 것은 일 네 개 제곱이야. 그게 에이 제로야. 따라서 에이 제로가 일이야.
일. 일.
두 번째, 이런 것들이 에이 원부터 쭉쭉쭉 해서 에이 에잇까지의 이런 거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X에다가 계수의 합이 뭐냐라고 일 넣어야지 계수의 합이 나온다라는 생각. 맞아? 그랬더니 일 넣었더니 이의 네 제곱이 이거래. 이거는 빼줘야 되네. 따라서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에이 팔.
에이 에잇까지의 합은 십육 빼기 일인가?
네.
얼마?
십오.
어.
음.
때 각 자릿수에서
다음 거
네.
Yes. 맞네?
보면은 <clears throat> 뭐라 그러는 거야?
에이 원부터 에이 나인.
X에다 뭐 넣는 생각이 먼저 들어야 될 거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X에다 일단 마이너스 이를 넣겠지.
네.
넣었더니 이의 열제곱 플러스 이가 에이 제로야.
에이 영.
여기까지 했어.
네.
그런데 두 번째는 에이 원부터 구하라는 거 맞니? 어, 에이 원부터 구해서 여기부터
네, 맞아요.
에이 나인.
여기까지 구하래. 그럼 X에다 이번엔 뭐 넣는 생각?
아, 쌤 에이 나인. 에이 나인까지 가.
마이너스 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거지.
네.
마이너스 일을 열제곱해도 일 더하기 이예요. 그러면 여기는요, 에이 제로부터 해서 에이 원부터 해서 어디까지?
에이 텐.
에이 텐까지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 잘 봐야 돼. 어디까지 구하래?
에이 나인까지.
에이 나인.
그치. 어? 그러면 에이 텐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응? 아무도 생각 안 했어? 일단 이거 구할게.
음.
구하던 거 구할게. 얘는 이제 삼이지. 됐니?
네.
네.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에이 텐까지는 저기 삼에서 이의 열제곱 마이너스 이를 한 거네.
에이 나인. 네.
M
마이너스 이의 열제곱 플러스 일인가?
플러스
네.
아이, 쓰자. 마이너스 일공이삼인가?
네.
일단 쓰고. 문제는 에이 텐을 구해야 돼. 에이 텐 어떻게 구해요?
어.
차수가를 봐서, 아니 개수 개수를 봐서 그 열
열 번째.
그렇죠.
번째니까
양쪽 계수 비교되나요?
네.
십 차 항의 계수와 여기도 십 차 항의 계수가, 그래서 에이 텐이 얼마란 소리?
원.
일이란 소리. 됐니?
네.
진짜로 구하고 싶은 거는 에이 나인까지니까 여기서 뺐어. 얼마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제곱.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어디까지 구하라는 건지 꼭 봐야 돼. 문제마다 다 페이크 그런 거 잘 걸어.
예.
오케이.
네.
계수의 합 구하라는 건 x에 뭐 넣으라는 소리?
몇 갈래? 일.
그렇지, 일 넣으라는 소리. 그래서 무조건 x에 일 넣으면 무조건 다 뭐가 나와요? 계수의 합이 나와요. A 빼기 일에 몇 제곱?
세제.
A 빼기 일은 얼마?
A 세.
A는?
오, 오, 오 뭐야, 잠깐만.
이해되니? 삼십일 번.
네.
이제 이런 걸 보고 굳이 말하자면 조건식이라고 하거든.
네.
준 거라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런 거 해서 그냥 갖다 대입하는 거래.
네.
X 이 마이너스 x인가 b 이 빼기 제곱 이 빼기 없앨 거 빨리 없애고 없애지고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B.
플러스 b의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비 x인가?
X 마이너스 사 B. B. 네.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돼요? 그죠?
네.
네, 돼요.
왜? 그지?
네.
계산 줄이는 거 연습해야 돼, 이런 거는. 알겠지?
B는 이분의 일.
B는 이분의 A도 이분의
A는
A는 이분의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
일이야?
네.
네.
응. 그래서 뭘 구해야 되냐?
A, B요.
A, B요.
A 곱하기 B가 사분의 일이더라.
오케이.
이거 집에 가봐야겠다.
어쨌든 만족하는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구하래요.
나도 생각하고
이거 뭐 열심히 고치시면 여기에서는 그런 방정식을 쓰는 게 아니니까 이거고요. 아휴 진짜 이거죠.
예.
Y는 마이너스 b분의 a, b분의 십이니까 비교했더니 b는 마이너스 사,
사. 어, 그럼.
a는 육인가?
육.
그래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이십사.
안 보고 있어요?
네.
가보자.
권장수 이번에 다시
나누어 떨어진대요. 여기다 x 바로 쓰는 거 알죠?
예. 예.
다른 거 몰라도 여기다 계수는 무조건, 아 상수는 무조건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삼 쓰는 거 되죠?
음.
이거는 바로 하셔야 돼, 이런 거는. 알겠니? 그거 전개하고 비교하는 건데 뭐 일 차, 일 차, 아 미안해, 이 차, 이 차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에이엑스의 제곱, a는 그 다음에 일 차는 여기, 여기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니까 bx, b는
이 차. 마이너스
다 됐을까? A 빼기 b.
네. 사.
가자.
가자. 이제 시작이다.
우, x의 번호래.
마이너스 이 넣으래. 마팔.
마팔? 죄송합니다.
얼마? 구. X 뭐 넣으래? 일 넣으래. 일, A, 일, B.
A, 삼.
삼. A 플러스
식 두 개, 문자 두 개, 연립방정식. 더 안 풀어도 될까?
A가
네.
A가 얼마?
사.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지금 뭐 하래? 제곱 제곱 할인가?
칠.
십칠.
와.
이거 뭐 한 거야?
음.
말대로 알아들어야 돼. 옆에 있는 삼 차 다항식을 있잖아. 이쪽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녀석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한 거야. 내 말 이해되니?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떤 방법으로 내림차순 정리를 했는지 난 기억나나? 일, 영, 일, 이, 일, 쇼, 쇼, 일.
일.
아.
그래서
일, 일, 일.
계속 집어넣으면 저기
근데 왜 갑자기 왜
아, 일.
깜짝이야.
일 곱하기 일은 일이에요, 여러분.
네.
여기는요.
일 차
삼, 삼, 사.
얘가 누구예요?
나머지 C.
C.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는 거죠. 그럼 이 원리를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기본 문제 일 다시 오 번인가 사 번이었는데.
오, 기억하고 있네요.
오, 가만히 있는 미쳤다.
B인가요?
네.
또
일, 일, 삼, A,
이거 엄청 앞에 있지.
됐어요?
네.
말뜻 잘 알아야 돼. A, A, 엑스 마이너스 일에는 내림차순 정리를 새롭게 한 거야.
Yes.
어. A, B, C는 얼마? 육십인가?
네.
음, 너무 와조리지 말고 차분히 해봐. 자, 이게 봐봐. 이거는 이제 조립제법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줄게. 이 위에 첫 번째 거 먼저 해봐. 첫 번째 거 연조립제법 쓰겠지?
네.
연조립제법이라고 해, 얘들아.
Yeah.
일, 마, 이, A, B를 일로 하시겠지.
Yes.
그러면
I, I, A 마이너스 A, A, 그, B,
이게 사.
이게 얼마가 돼야 돼?
사요.
사가 된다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겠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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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A 마이너스 일.
이게 누가 된대?
십일. 아, 삼, 아, 저기요.
A는 사.
됐니?
예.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미 A가 나오네.
사.
사.
그렇지. 사 나왔으니까 B도 나오겠네?
일.
일인가?
Yes.
됐어? 그러고 나서 다 구했어. 일, 마이, 사, 일 가지고 얘는 누구로?
마이너스 일로.
이해했니?
네.
어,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 얘는 x 플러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인 거야. 원래 있는 식을 갖다 바꾼 거야. 여러분들이 봤던 엠에오 분기고사 서술형 일 번 문제 다 있죠.
그거 어, 그거 나왔어, 그거 우리.
내가 웬만하면 특별한 일 없으면 항상 내요.
문항으로 나와.
알겠어요?
아,
일, 마이, 마, 삼, 삼, 칠.
조립제법이
이거 보죠.
마 칠.
나 혼자 하니?
마요.
마요.
얘가 누구야?
D. D.
됐니? 또
마이너스 일.
일
사. 사. 십일.
일. 마일. 일. 마일.
오. C.
C.
A, B, C, D 다 구한 것 같아요. 다 구했어. 뭐하래요?
곱하래요.
곱하면 얼마냐?
백이십.
백이십.
아, 그래?
와우.
빠르다.
백이십 맞아?
네.
맞아. 맞대잖아. 되게 깔끔하다.
뭐 했어? 해볼까?
네.
말뜻을 뭔 말인지 못 알아먹겠지. 봐봐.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로 갔다는 것은 조립제법을 해야겠지.
네.
연조립제법 하겠대. 여기까지는 이해한 것 같아.
네.
그러면 해봅시다.
일,
일, 일, 일, 영, 영, 이, 빵.
이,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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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얘가 C가 되시겠죠?
예.
됐니? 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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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가 B가 되시고 얘가 A가 되겠죠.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뭐 하라는 거냐면, 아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한이가 펜에 보냈어.
잠깐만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나왔어.
야.
알았어. 이한아 나도 보고 싶다. 근데 잘 봐.
예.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피 천일의 값이 각 자리의 숫자를 다 더했대.
천이에요. 일.
봐봐. 실제로 집어넣으면 이런 뜻이야.
아, 그런 뜻이었어요?
피 천일이라는 게 얘는 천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천의
제곱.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천이야.
예.
잘 봐.
일 세제곱.
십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에 세제곱이니까 아홉 제곱이고 이 곱하기 십의
이 여섯 제곱.
여섯 제곱에다가 삼 곱하기 십의 세제곱인데 이 아저씨를 내가 진짜 숫자를 써보려고 하면은 뭐야, 일, 영, 영 뭐 했다가 이 뭐 했다가 삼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나오겠네.
아,
각 자리의 모든 숫자의 합은 결국 누구야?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나오겠지.
육.
내 말 이해됐어?
Yes.
네.
그 말은 다시 한번 가서 이 말 뜻을 지금 이해했다면 이제부터는 아, 저 말이 나왔네. 숑숑 와가지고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뜻인 거잖아. 내 말 이해되니? X에다가 그냥 어, 이 넣으면 될 것 같아. 피투네? 피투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육이란 뜻인 거야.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겠어 이제? 한국말이 어려워. 잘 해석해야 돼.
아니 약간 그 뭐더라 모음이 살짝 이상해가지고 값이 각 자리에서 숫자를 모든 거는 값.
나머지가 팔이잖아. 뻔하잖아. 삼 집어 넣으라는 거잖아.
네.
맞아요.
어, 이십칠, 삼 에이 플러스 오, 팔. A는 너무 쉽다.
끝.
얼마?
팔.
팔이요?
네. 네.
맞아?
Yes.
맞아요.
맞아요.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반재훈 이거만 너무 좋아한다니까.
반재훈이 누군데요?
영상 박제했습니다. 가자.
네.
얘로 나눈 나머지 같대요. 그러니까 이 집어넣으래요. 간단하죠?
네, 이
없애고 빨리빨리 없애버리고. 됐나요? A는 얼마?
이 집어넣었는데.
What? 아 여기 이구나. 어, 쏘리. 됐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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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게 블라 블라가 나올 것 같은데 마삼, 물 이, 마 A, 마 사. 그 다음에 x에다가 일 집어넣은 게 삼 더하기 이 더하기 a 빼기 사. 됐나?
네.
그런 녀석이 뭐래?
그 마일로 그 일로
여기에다가
세 배
세 배.
어 곱하기 삼을 하시면 계산해볼까? 마 칠, 마 오
마이너스 이.
이거죠. 여기는요 a 플러스 일인 거 이거래요. 이거 풀래요.
아하.
되셨나?
A는 마이너스 이.
A가 얼마 나왔다고?
마이너스 이.
가자.
예.
얘는 일로 나누었을 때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일이네.
네.
n 플러스 n 플러스 삼이 나머지가 일이라더라. 맞나?
네, 맞아요.
에프 이는 사 엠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십이 나머지가 이라더라. 씨, 연막 푸는 거였어?
예.
그러고 나서 뭐 구해라? 에프 삼 구해라. 이건가?
예.
스물일곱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이는
플러스 이. 십일.
어, 사십이 번 이런 건 좀 틀리기 쉽겠구나.
음, 대입한 다음에 빼면 되는 거예요?
음, 식 조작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가 대부분 식을 가지고 인수정리를 만들고 왔다 갔다 하라는 거지. 뭔가를 진짜 막 구하라는 게 절대 아니거든. 물론 이제 방법이 안 보여. 나눠야지 뭐. 나누다 보면 뭔가 생기긴 해.
와,
가끔 그런 치트키가 통하는 문제들이 있긴 있어.
이게 있네.
해볼게.
네.
Yes.
어쨌든 나머지가 각각 너는 베타 나오고 너는 알파 나온대. 음, 있는 그대로 알파 집어넣으라는 이야기니까 쓰 볼게. A 알파 B가
알파, 베, 베타,
베타. 베타.
얘도 베타의 제곱 A 베타
베타 플러스
B, 알파,
알파 됐나?
네.
이거
쇽 쇽 해가지고 뺄셈을 해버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A로 묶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로 묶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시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아,
알파, 네,
그럼 여기 남는 게 약분 다 될 거 아니야.
아,
알파,
쇽 쇽 하면서 여기 남는 게
알파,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A
그렇지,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A가 싹 나왔지.
마이너스 A. 아,
야, 와우,
끝이네. 네.
자, 요거 먼저 썼는데 이제 말뜻 알 거니까,
네.
야,
네.
그치?
야,
어차피 너를 집어 넣어서 계산해 보라는 뜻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정도는 가뿐하죠? 문제 이해하는 거 어렵지 않죠?
가뿐해요. 네.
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clears throat> 됐어?
Yes.
네.
어, 어. 딱 보자마자 그냥
아니요. 자, 볼게요. 인수정리 하세요. 얘를요. x, x 마이너스 칠, 큐 일, x 플러스 사래요.
네.
x에다 뭐 넣어요? 칠로 빼줘요.
어,
에프 칠이죠.
야,
싹 날라가고 십일이죠. 에프 칠이 말하는 것은 너로 나누는 이 아저씨 나머지. 됐니?
네.
야,
한번 해주세요. 편집해. 아, 너무 이북이야. 간다.
네.
피 일 마이너스 x는요 이렇대요. 이 x는 사실 뭐 넣으라는 소리죠?
일.
일,
그러면 피 일 넣었더니 영이죠.
제로, 야,
사.
이거 구할 수 있어요. 두
네.
야,
번째,
P
x까지 곱해놓은 이 어떤 아저씨가 있거든.
네,
근데 얘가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어.
예,
그러면 저 말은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야 돼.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를 인수로 갖는다.
예,
하지만 그게 최고차항 계수는 모른다.
이 차식이라 나와 있잖아, 피엑스가.
Yeah.
그러지 않니?
Yeah.
맞아요.
그러면 너 구한 걸 가지고 여기다가 영 대입하라는 뜻. 인정?
Yeah.
네.
땅땅 K 마 일 마 사가 사.
사, 사,
아하, 최고차 계수 일이더라.
일
Yeah.
오케이, px 한번 다시 한번 써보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가 되시겠더라. 인정?
네.
됐어요.
네.
다 구했죠 이제. x에 뭐 넣어요?
육. 육.
그래요. 저거 해석 잘하세요.
이. 십.
보실래요? 귀엽죠?
간다.
네.
Yes.
얘는 조금 헷갈리기 쉬운 문제니까 이렇게 해서 애가 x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삼 뭐 인수 분해가 여기까지는 될 것 같아.
X 마이너스
인정?
네.
Yeah.
x자리 누구 넣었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되겠음? x 마이너스 오 되겠음? 큐 원 x 마이너스 이 이런 거 하나 놓치지 마시고.
X.
다 되냐?
네.
Yeah.
거기다가 뭘 곱했음?
X.
양변에 당신을 쳐 곱해 보았음. 인정?
Yeah.
그리고 얘는 x의 제곱까지. 삼 차식으로 나누니 나머지가 이 차 나왔다라는 논리적인 이야기가 되겠죠. 내 말이 되니?
네.
얘들아.
네.
Yeah.
그래놓고 나서 누구로 나눈대?
삼.
x가 뭐 넣으란 소리?
삼. 삼.
삼, p, 일, 숑숑숑숑 끝.
일. 포기했어. 한 초등학교 삼 학년쯤.
봐봐라. 이 문제 풀 줄 안나? 풀 줄 아나?
풀 줄 알아. 풀 줄 알아요.
풀 줄 알아? 그렇지.
네, 알죠.
그냥 이것만 제대로 보면 돼.
네.
x에 뭐 넣으란 소리?
이.
그러면 두 개를 더해서는 곱해서는
팔. 육.
얘는
제곱한 다음에 빼요.
팔의 제곱
그렇지. 이 말을 하는 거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십이 하시라는 이야기.
오십이.
그렇지.
뭐 왜 오십사라고 썼어? 뭐지?
자,
열
얘들아. 에이. 세 개만 더 끝내자.
바로
얘는 피 원 플러스 큐 원이 사 맞아?
Yeah.
맞아요.
피 원
세제곱.
세제곱.
큐 원 얘가 얼마?
세제곱.
이십팔.
그러니 당신은
오? 그치냐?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요거 구할 거지.
마이너스 Q
삼 곱하기 별이라고 할게.
Yeah. Yeah.
곱하기 사가 스물여덟이란 뜻.
이십팔.
따라서 누구 구하래? 별 구하래.
별은
얼마예요?
육십사 마이너스 십이.
삼.
삼인가?
삼.
삼.
이것도 요즘에는 안 내지만 진짜 작년까지만 해도 모든 입학 테스트 내가 이거 무조건 냈거든.
개리.
나머지 정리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곱셈 공식 아니야 물어본 거는 그냥 형태 자체 바뀐 거잖아. 그치?
나 같은 경우 이십 점에서 바로 날라.
사망하지 않아.
딱 두 개만 더 할게.
예.
네.
이거 숫자 나누기 하는 건 또 못하는 애들이 있어.
시원.
네, 시원.
x를 열하나로 했으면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놓으시면서 이렇게 했을 때 x에다가 일을 넣으니까 이렇게 나오면서 식정리 다시 한 번만 해주면
뭐지? X 마이너스 예, 예. 어,
플러스 일.
문제에서는 나머지가 요거겠죠.
와.
즐겁다.
알아요.
이해돼요?
네. 네.
네. 예연아? 볼까?
네. 정신 차려!
이번엔 나는 이걸로 이렇게 놓을게. 그럼 얘는 뭐야?
X 플러스 일.
오. 플러스 일.
어, 그럼 살짝 바꿔봤어.
큐엑스 플러스 사.
아,
봐봐. x에다 얼마 넣는 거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렇지. 마이너스 일은 이거네. 그럼 시간만 다시 써볼게.
야.
그래서 답을 본능적으로 애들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얘는 그러니까 이 방법이 있으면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야.
어, 양수값 나오게. 왜냐면 이거는 이제 나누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왔단 게 누구로 나누었어?
백이십.
백이십삼.
나누기 백이십사를 하셨대.
야.
맞아요.
그게 나머지가 하나가 부족하게 나왔다라는 거라서 실제는
백이십삼.
백이십삼.
백이십삼이라고 써야 돼. 근데 대부분이 일, 이, 삼, 사, 오에다가 마이너스 박아놓으면 다 오케이.
틀려요. 구경이 된다? <laughs> 어, 약간 자해 같았는데 뭐지?
적절한
뭐지?
저거 한번 틀렸던 것 같아.